높은 위치에 있었던 고승민 선수였습니다. 땅볼 타구 유격수 쪽 삼 루수 유격수 잡아서 던지면서 일 루 그대로 달리면서 러닝 스로우.
오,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이유찬의 좋은 수비.
삼 유간 유격수 던져 올렸습니다. 이유찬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엄지가 절로 나오는 수비. 이유찬 선수도 지금 양석환 선수가 잘 잡아줬기 때문에 함께 엄지를 들어줬고요.
지금 가장 기분 좋은 거는 최승용 투수고요.
그렇죠.
<laughs> 두 번째는 또 이유찬 선수.
예.
인정받고 있습니다.
음. 투수가 빠졌고 유격수 몸을 날리면서 잡아내서 빙글 돌아 일 루에
아, 오늘 이유찬 선수
왜 본인이 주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슈
오그레디 선수도 지금 오랜만에 배트에 공을 충돌시키는 데 성공을 했는데요.
안타성 타구였거든요.
예.
아, 근데 그걸 또 이유찬 선수의 슈퍼 캐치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러면 정말 뭐 만약에 제가 타자라면 울겠습니다.
아, 울고 싶죠.
예.
지금 안타예요.
예.
근데 잡고 나서 송구가 더 좋았어요. 어, 이렇게 잘했을 때는 격하게 스스로를 칭찬하.
예.
<laughs>
이게 얼굴과 팔각도가 벌어진다고 초반에 잡아준 적이 있어요.
네, 그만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어서 다이빙 캐치!
야우!
그림 같은 수비! 예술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오늘 뭐 두산 베어스가 승리를 한다면 뭐 지금 이유찬 선수의 호수비도 있었지만 확실히 오늘 야수들이 정말 잘 도와주고 있어요.
예. 아.
뭐 로하스 선수의 정말 결정적인 수비도 있었고요.
예. 뭐 이유찬 선수 아직 프로 생활 한참 남았습니다만 좋은 수비를 증명할 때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어, 오늘 영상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는 저, 저는 현역 시절에 좋은 수비 영상이 나간 게 없어가지고. <laughs>
때렸습니다. 센터 쪽 이 루수 백핸드 캐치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오, 좋은 수비를 했네요.
어려운 타구였는데 이유찬 선수가 실점을 막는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가볍게 밀어쳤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이유찬의 놀라운 수비.
이거는 메이저리그에서나 볼 수 있는 정말 기가 막힌 수비였습니다.
네. 이승엽 감독도 김동주 투수도 모두 놀랐습니다.
역시 발이 빠르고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는 지금 수비를 해냈거든요.
네. 와.
오.
그래서 이유찬 선수는 빠졌다 하는 공을 잡아내요.
야, 정말 멋진.
와,
야,
놀랄 수밖에 없.
문상철 선수가 일단 물꼬를 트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먹혔어요. 이루수 전진 나오면서 잡고 바로 던집니다. 일루. 오! 어제와는 다른 이유찬. 원아웃.
아, 지금은 정말 확실한 그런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예.
그 지금도 스타트를 빠르게 과감하게 안 했다 하게 되면 이거 무조건 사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요. 야, 이거 지금 포구하고 나서 양석환 선수 표정 잠깐 나왔는데 진짜 놀랐거든요. 진심으로.
아, 정말 좋은 수비 나왔어요.
네.
큰 키에서 높은 타점으로 공을 던지고 있는 김동주 선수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받아 때렸습니다. 이루수, 오, 잡았습니다. 이루수 이유찬 좋은 수비.
아, 방금 전에도 제가 이유찬 선수 분명히 얘기를 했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좋은 수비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 여기서 나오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얼굴에 미소를 머금게 되는 이루수 이유찬. 와, 지금은 슈퍼맨처럼 날아서 이 공을 낚아챕니다.
야구가 될 때는 저런 수비가 나온다니까요.
예. 아, 이건 김민엽 선수 입장에서는 안타 하나 뺏긴 거죠.
그러니까 안타 하나가 아니라 분위기를 갖다가 케이티 쪽으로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이 구째입니다. 잘 받아쳤고 우측 이루수 뒷걸음질 치면서 잡아냅니다.
어.
그리고 일 회.
자, 쉽지 않는 타구였는데 이유찬 선수가 처리를 잘해줬네요. 네. 등지고 가는 타구 어려웠거든요. 네.
지금 그러니까 이런 공을 쫓는 이 행로가 굉장히 야무져요. 그러니까 이유찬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이승엽 감독은 유격수, 이루수 다 지금 배치를 시키는 거거든요.
음. 네.
좀 성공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예. 변화구를 강하게 돌렸고 이루수 이유찬이 깔끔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야, 이 정은원으로서는 두 차례 어떤 잘 맞은 타구가 모두 이제 범타로 물러나는 상황이 되겠네요.
네. 어, 지금 타이밍이 아주 잘 맞았어요. 점프 타이밍이. 네.
아, 그렇네요. 이게 또 이 한 발로 또 점프를 하면서 맞추기가 더욱더 좀 어려웠을 텐데 깔끔한 수비를 이유찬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선수가 토닥여 줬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하지만 그걸로 끝나지가 않죠.
아우, 김인환의 타구를 그림처럼 잡아내는 이유찬 선수입니다.
어! 자, 이번 시리즈 저는 두 번째 보는 건데 이유찬 선수의 이 점프 타이밍 참 이상적입니다.
네.
정말 그림과 같은 수비가 나왔어요. 순간 좀 잠실 야구장이 조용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아, 이건 정말 타이밍 좋았네요.
멋진 수비가 나오는 이유찬. 어제도 그 제 기억으로 그 정은원 타구를 어 경기
그렇죠. 네.
경기 전까지 타격 십 위. 엄청 어렵게 만들어서 때렸는데 덩크캐치! 와우! 이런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이유찬 날아올랐습니다.
자, 이유찬 선수가 말 그대로 지금 날랐습니다. 네, 날라서 선두 타자 출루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차단을 하네요. 네, 와, 빠르네요.
그대로 중견수까지 빠져나갈 수 있는 타구였는데 몸을 날려서 이유찬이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마운드에 올라가서 좀 씩씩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어, 네. 예. 당긴 타구 이루수 잡았습니다. 일루 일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좋은 수비예요. 어.
멋진 수비를 보여주는 이루수의 이유찬.
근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수도 있어요. 어떤 아웃카운트 하나가 아니고 지금 굉장히 어제부터 굉장히 뭐 꼬여있는 듯한 어떤 그런 그 게임의 어떤 스타일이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이렇게 수비수, 어, 수비, 수비 하나, 이런 hustle 플레이 이런 것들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어떤 상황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도 순간적인 첫 스타트가 굉장히 빨랐거든요. 그러니까 빠른 발로 십 분 할이해서 이제 다이빙 캐치로 연결을 했고, 자, 이유찬 선수는 제가 어제 게임 보면서도 정말 재미난 선수, 그 흥미를 가질 수.
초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날아올라 타구를 처리합니다. 박치국의 공 하나로 팔 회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구 회로 갑니다. 울산 문수야구장입니다. 때립니다. 유격수 잡아냅니다. 바뀐 유격수 이유찬의 수비.
정말 빠르네요. 위에서 보니까 너무 빨라요.
아,
<laughs>
<laughs> 네. 그냥 타구를 덮쳤습니다. <laughs> 이유찬 선수가.
그렇습니다.
네. 어. 네. 아, 글러브 끝에 살짝 걸쳤습니다.
어, 지금 그렇습니다. 있을 때 같이 선수 생활을 했는데 그때 별명이 꽃사슴이었어요.
예. <laughs> 예. 살짝 꺾였습니다. 돌진하면서 일 루.
와우.
지금 이런 모습들이 두산 베어스의 현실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어려운 타구였는데 그렇습니다.
예, 이걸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보시죠. 아, 까다로운 수비를 이렇게 이유찬 선수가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살짝 맞고 꺾였는데 유연한 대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언제 저기서 뛰어왔는지.
두산 마운드는 훨씬 수월해지죠, 운영하기가.
예. 땅볼 타구 투수키 넘겼습니다. 이루수 대시 글러브 안에 잡아놓고 일 루에 좋은 수비. 원아웃.
빨라요. 이유찬 선수 정말 빨라요.
예. 높은 바운드에 땅볼 타구 투수키를 넘기는 송구까지 완료하고 있는 이유찬.